저희 마을에서 사는 사람들도 지인분들도 먼저 대한민국에 정착한 사람들도 몇 명 되더라고요. 브로커를 좀 이렇게 소개해달라고 먼저 온 사람들한테 소개해달라고 했죠.
음. 음. 음.
근데 그때 코로나가 딱 터졌어요.
아유, 음.
중국에서. 전화를 딱 한 날부터 코로나가 딱 터진 거예요.
어떡하니.
그래가지고 그 브로커님이 아, 한 달 정도만 더 기다려라.
음, 음,
그때는 대한민국에 코로나가 없을 때잖아.
음.
중국에만 딱 터졌잖아.
먼저 터졌지.
네, 그러니까 중국에 코로나가 풀리면 그때 뽑자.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기다리던 도중에 브로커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갔다 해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이거 뭐지? 아, 이거 사기나?
아, 음.
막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진짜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빨리 올 수 있었는데 코로나가 터졌고 또 코로나 터져서 한 달 후에 출발하려고 했는데 또 그 기다리라고 통화를 했던 브로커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고 하다 보니까 또 눌러 앉았네요.
네. 네. 네.
그 다음에는 어떻게 찾았습니까?
그렇게 하다 나니까 그 다음엔 중국이 봉쇄되고 중국이 조금 풀리려고 하니까 한국에 퍼졌잖아요.
아, 아,
그러다 나니까 브로커는 아예 없어진 거예요. 브로커는 아예 그 뽑는 사람이 없게 된 거예요. 브로커가 움직이질 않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좀 많이 좀 수소문을 했죠. 아는 사람들 보고 좀 브로커를 많이 해달라고 했는데 풀리지 않다 나니까 못하고 이때까지 기다리다가 작년에 브로커님을 알아가지고 날짜를 잡아가지고 떠났어요.
아, 아, 음, 음. 그러면 지금 내몽골 쪽에 지금 본인이 말로는 팔려갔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쉽게 나올 수 있었어요?
아, 쉽게 못 나오죠.
어떻게 나왔어요?
도망쳐 나왔어요.
도망쳐서.
네.
밤에?
아니요, 낮에.
아, 그러면 그렇게 계속 감시하고 있었어요?
네. 밖에를 혼자 나가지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몇 년 있었어요, 그래서?
십 년 살았어요.
아이고야, 세상에. 안타깝다. 그럼 십 년을 지금 갇혀서 산 거네요. 시골 마을에.
네, 갇혀서 사-, 네.
그러다가 한국을 가게 된 브로커선을 알게 되어서 이렇게 또 탈출을 하셨고.
네.
정말 다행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이제 해서 어느 루트를 통해서 왔어요?
베트남, 태국.
아, 베트남, 태국을 해서 대한민국으로 오셨잖아요.
네.
어느 날 몇 명이나 왔어요?
저희가 올 때 여덟 명이 왔어요.
여덟 명이.
네. 그 비행기라는 거 진짜 처음 타보잖아요.
응.
딱 타고 나니까 좀 긴장되더라고요.
어, 어.
엄청 긴장됐어요. 아, 야, 올라갈 때 어떻게 해야지? 각 잡아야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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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이렇게 막, 막 그랬거든요. 아, 근데 아, 쫙 올라가고 나니까 아, 괜찮은 거예요.
음. 음.
아무렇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 아, 저, 나도 비행기 탈 수 있구나.
음. 내 팔자에 비행기를 타다니 이게 웬 말인가?
<laughs>
아, 그래서 한국에 딱 도착했을 때 또 그때 소감은 어땠습니까?
태국에 있을 때 날씨가 대한민국하고 다르잖아요.
어, 그렇지.
근데 저희가 대한민국에 도착할 때 십이월 일일 날 도착했는데 그 겨울이잖아요.
음, 음,
근데 태국에 있을 때는 여름이니까 반팔을 입고 나왔어요.
음, 음, 음,
그거 엄청 춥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막 떨면서 막 이렇게 나왔는데 그 국정원 선생님이 나와가지고 앞에 차가 있으니까 거기 나가면은 그 옷이 다 준비돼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차에 딱 얼으니까 동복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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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옷, 솜옷 쫙 이렇게 걸어놓은 거예요.
아이고, 패딩을.
네, 패딩을 딱 준비 다 해놓고 있는 거예요.
음. 아이고, 눈물 나죠.
아, 그래가지고 네, 눈물 나죠. 추워서 막 오들오들 떨고 있는데 버스 문을 딱 여니까 패딩이 앞에 다 이렇게 짝짝짝 걸려 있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 조금 좀 감동 먹었어요. 네.
그쵸. 그 내 가족이 나를 반기러 마중하러 나와서 이렇게 막 하나하나 섬세하게 차려주는, 챙겨주는 이런 느낌.
네. 네. 네.
음.
그것도 여자분도 아니고 남자 선생님인데 너무 살뜰하게 내주는 거예요.
음. 아. 그럼 그렇게 버스를, 차를 타고 어디를 간 거예요?
먼저 병원에 네, 건강검진을 다 받고 그렇게 하고 국정원에 들어가잖아요.
아, 건강검진. 어. 어.
네, 먼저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을 때 혹시 북한에서는 그런 건강검진을 받아본 적이 없죠.
없죠. 북한에 어디 그런 게 있어요? 없죠.
음, 어떤 느낌이 들었습니까?
저는 솔직히 내가 B형이 뭔지도 몰랐거든요.
아, 그렇죠. 혈액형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북한에서는 그 B형을 알자면 군대 입대할 때 신체 검사를 하면 그걸 아는데, 네, 저는 그런 걸 못 해봤으니까 B형도 몰랐거든요.
음. 그것도 오류가 많아요. 네. 아.
대한민국에 와서 그 종합검진을 받으면서 제가 B형이 뭔지도 알고 됐, <laughs> 알고 됐고, O형이라고도.
어. 혈액형이 뭐라고 해요? 그래서. 아, 김소연 씨, 혈액형 O형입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어? 내가 O형이었어?
아, 그게 솔직히 너무 궁금했어요.
<laughs> 그, 그쵸.
네.
궁금하죠.
그래가지고 선생님 보고 우정 찾아가서 물어봤어요.
음.
제가 B형, 혈액형이 뭐예요?
음, 음.
하고. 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혈액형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하는 거예요.
에이, 대부분 모르죠.
선생님이. 네.
어.
그래가지고, 네, 저는 몰라요. 하니까 선생님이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알았어요.
얼마나 이렇게 무지한 세상에서 살았냐 하는 게 이런 혈액형도 모르고 산다는 게. <laughs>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우리가 이렇게 가끔씩 나와서 혈액형을 몰랐는데 한국에 와서 알았습니다 하신 분들도 계시고, 북한에 있을 땐 제가 A형이라고 했는데 한국에 오니까 B형이래요. <laughs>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또 이제 그 오류가 많거든요.
네.
아니면 그냥 자기 멋대로 적거나. 그래서 자기 혈액형을 대한민국 와서 정확히 아신 분들이 대부분인데 우리 소연 씨도 한국에 와서 알게 됐잖아요.
네.
그러면 그렇게 건강검진도 받고 그 안에서 또 정말 잘해주잖아요.
네.
예.
잘해주죠.
제일 감동의 순간이 느껴진 거 있다면 어떤 거였습니까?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모든 걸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모든 걸 다 차려주잖아, 거기서.
음. 음. 음.
심지어 손톱 까지 다 챙겨주잖아요.
그렇지. 어, 어.
네. 그게 저도 너무 감동 먹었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그렇게 국정원에서 받은 그 물건들, 예, 뭐 생활 필수품이죠.
네. 네.
그거를 써본 적은 있었습니까?
못 써봤죠. 네, 처음이죠.
처음이에요. 얼마나 신세계였겠어요. 그 샴푸, 린스, 바디로션 뭐 정말 일일이 다 주잖아요.
네.
음, 제일 좋아한 게 뭐였어요? 본인 마음에 쏙 드는 게 있었다면.
화장품이, 네, 제 얼굴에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아, 역시 여자네 화장품. <laughs> 그쵸. 뭐 북한에 있을 때도 그렇지만 중국에서 그렇게 시골 구석에 살다 보니까 언제 화장을 제대로 했겠어요. 예, 여자라면 누구나 다 꾸미고 싶은 게.
네.
예. 그렇게 국정원에서 생활하시면서 좋았어요?
네, 좋았죠.
음, 음.
운동하기 싶으면 운동을 하고, 컴퓨터 하기 싶으면 컴퓨터 하고, 운전하기 싶으면 운동, 운전하고, 네.
운전하고. 컴퓨터는 해본 적이 있어요?
아, 컴퓨터는, 네, 해봤어요.
응. 아, 중국에서?
아니, 중국에서 못 해봤죠.
그러면 북한에서?
아니, 북한에서도 못 해보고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국정원에서 컴퓨터를 만져봤어요.
아, 난 한국에서 해본 적이 있냐고 물어본 거였어요.
<laughs> 네, 처음 만져봤죠.
한국에서 처음 만져본 거죠? 아, 그러면은 국정원 생활을 하시면서 그 안에서 견학 가본 적 있어요?
네, 견학은 네, 한 번, 한 번 딱 가본 것 같아요.
어디?
그, 서울에 그, 제일 높은 데가, 뭐라 그러지?
롯데월드?
네네네, 제일 높은 데.
아, 롯데월드를 가봤어요.
네, 거기 가봤어요.
그렇게 높이 올라가가지고 서울이 쫙 보이는 전경이 보이는 그 서울 전경을 보면서는 어땠습니까?
네. 잘 못 봤어요.
왜?
우리 간 날에는 비가 와가지고 안개가 쫙 껴가지고 아무것도 못 봤어요.
안개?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휴, 엘리베이터만 타고 올라갔던 게 같네요.
네.
그러면은 밖은 못 봤지만 그 롯데월드 안에 구경은 어땠습니까?
처음 봤어요. 그렇게 화려한 데는. 네, 처음 딱 걸어봤어요.
어, 그 안에서 혹시 뭐 맛있는 거 안 먹이던가요?
네, 맛있는 거 먹었죠.
뭐 먹었어요?
갈비탕?
어, 갈비탕 먹었어요?
네. 네, 갈비탕을 먹었어요.
처음 먹어봤어요?
네, 갈비탕을 처음 먹어봤죠.
아, 소?
네, 소갈비탕.
아, 북한에서 소고기 먹어본 적 있어요?
네, 북한에서는 소고기를 못 먹어봤죠.
그쵸.
북한에 어디 고기 먹는 데가 있어요.
<laughs> 고기 먹는 이빨을 빼고 왔다 <laughs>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기는 고기 먹는 이빨을 빼버렸다고. <laughs>
소고기는 북한에서 못 먹잖아요.
그렇죠.
네.
음.
북한에서는 소고기라고는 진짜 말만 들어봤지 보지도 못했죠, 고기는.
음. 음.
그런데 대한민국에 와서 갈비탕을 먹었는데, 아, 이게 소갈비라 해가지고 먹기는 했는데 그 중국에서 먹던 거하고 다른 거예요.
음.
제가 소고기를 못 먹는데 그건 먹었어요.
아. 어.
높죠.
네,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음. 음. <laughs> 그렇게 국정원을 마치고 하나원에 넘어갔을 거 아니에요.
네.
하나원에서 생활은 어땠습니까?
국정원에서는 공부를 안 하는데 하나원에서는 우리가 사회에 나가서 어떻게 정착할 수 있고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걸 배워주는 데니까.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들어가는 날부터 모든 게 다 이렇게 딱딱딱딱 다 짜져 있는 거예요.
아. 아, 음, 음.
시간이 다 이렇게 딱, 네, 돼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잘 돼 있어요.
뭐가 제일 잘 돼 있었어요?
모든 게 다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보천군 시골 마을에 살다가, 예, 보천은 정말 시골이잖아요. 저도 여러 번 가봐서 압니다.
네, 시골이죠.
네, 그런 시골 마을에 살다가 그 화려한 건물 속에서 이렇게 딱 생활을 하다 보니 가끔씩 내가 이게 진짜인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런 생각도 들었을 텐데 안 들었습니까?
네. 어, 그런, 그런 생각이 다 들죠.
그죠?
네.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음. <laughs> 우리 서연 씨는 음, 단답이 많네요.
<laughs>
<laughs> 거기서 이렇게 운전 연습도 했죠? 하나원에서.
아니, 하나원에서는 안 하고 국정원에서 했어요.
아, 국정원에서 요즘에 운전 연습도 가르쳐요?
네. 국정원에서 그 운전 연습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오, 프로그램이.
네.
아, 보천에 있을 때 그 보천군 마을에 차가 몇 대나 있었습니까?
차가 몇 대가 없죠. 책임비서가 하나 이런 자가용 차가 있고, 네.
음, 음. 군수. 음.
아니면 또 군부대 이렇게 쓰는 이런 차가 있고, 진짜 북한에서는 차가 얼마 없어요.
음. 그러면은 본인은 보천군에서 살 때 승용차를 본 적이 많았어요?
많지는 않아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승용차를 한번 벌려면.
<laughs> 그렇게 승용차도 보기 힘들었던 내가, 어, 우리 서연 씨가 대한민국 와가지고 내가 앞으로 사회 나가면은 운전도 할 수 있다, 이런 교육을 받았을 때 운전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예, 열심히 해서 돈만 있으면 누구나 탈 수 있는 세상이잖아요. 내가 차를 가진다라는 그런 생각에 부풀은 적은 있었습니까?
네, 그런 적은 있죠.
어,
북한에서는 여자들이 운전을 못하게 돼 있잖아요.
그쵸. 음.
그런데 대한민국에도 와보고 하니까 여자들이 운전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저도 좀 솔직히 그런 좀 생각이 있어요. <laughs> 네, 네.
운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네, 열심히 살아서 돈 모아서 언제든지 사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긴 다 내 것인 세상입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하나원에 있을 때 또 이런저런 교육도 받고 했는데 지금 하나원 몇 기입니까?
삼백십칠 기예요.
와, 삼백십칠 기요.
네.
와, 삼백 기까지 나갔어요.
네.
참, 그러면은 하나원에 있을 때 삼백십칠 기만 몇 명이었습니까?
열다섯 명, 열다섯 명 됐어요.
열다섯 명이요?
네.
옛날에 저희 언니 때는요, 한 기수에요 이백오십 명씩 있었습니다. 많기로는 삼백 명도 있었습니다. 한 기수에.
아, 언니 지금은 그게 많은 거예요. 저희 기수 열다섯 명인 것도.
그래요?
네.
그러면은요, 다른 기수는?
다른 기수에 막 세 명씩 되는 기수도 있었어요.
어떡해.
그것도 많은 거예요. 열다섯 명도.
진짜로?
네.
그러면은 하나원 생활을 할 때 북한에서 이렇게 바로 다이렉트로 넘어오신 분들이 있어요?
없어요.
그죠?
네.
넘어오기 힘들죠?
지금은 그런 사람이 넘어온다는 거가 진짜 너무 기적인 거예요. 없어요, 그런 사람.
못 넘어오죠.
네, 못 넘어와요.
아이고, 요즘에 북한에서도 이렇게 북중 국경 지역에 지뢰를 매설하고 거기다 이제 뭐 전기선 철조망을 치고 막 이렇게 말들이 많던데, 그러면은 지금 그렇게 하나원 국정원을 마치고 대한민국 사회로 정확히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 날 수료해서 이제 사회로 나왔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집을 주지 않습니까?
네.
나오는 날 집키를 딱 주잖아요.
네.
<laughs> 집에 내 집이다 하고 딱 들어갔을 때 그 소감은 어때요?
딱 들어가 보니까 공간이 너무 크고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너무 깨끗하고.
깨끗하고.
네, 너무 좋았습니다.
모든 분들이 똑같아요. 집을 받으면 구석구석 보잖아요.
네.
예. 우리 집이 수도가 몇 개인지, 예? 샤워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
<laughs>
<laughs> 이런 거 저런 거 막 보잖아요. 뭐 더 물 나오는지, 이거 뭐 국정원 하나원에서만 나오고 우리 집은 안 나오는 거 아닌가.
네. 네.
그래서 요것저것 이제 막 보는데 다 훑어봤으니까.
네. 네, 훑어봤죠. 관리사무소 사람들 같이 나와가지고 더운 물 나는, 나오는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하나 전등까지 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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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 나오는 것까지 그 관리사무소 분들이 나와가지고 다 확인해주고, 네, 심지어 변기까지 다 확인해주고, 네.
음. 아이고. 그렇죠. 내 부모라면 어떻게 그렇게 해주겠어. 사실 그렇죠.
네.
북한에 있었으면은 해주고 싶어도 못 해주죠.
네, 너무 감사하죠.
<laughs> 그죠?
네.
그러면은 사회 나와서 지금 삼 개월 차가 됐는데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해본 게 뭐였습니까?
네. 지하철을 제일 먼저 타는 거.
음.
다니려면 제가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하는 거부터 했어요.
음. 음. 지하철 타보니까 어땠어요?
제가 처음을 지하철 타봤는데 너무 빠른 거예요.
음. 아, 보천에는 기차역이 있었어요?
네. 제가 어릴 때 기차역이 있었어요.
아,
기차역이 있었는데 홍수 나면서 기찻길이 다 그러다 보니까 기차를 아예 철거를 해버렸어요.
어, 없어졌어요?
기찻길까지 다 걷어버렸거든요.
아, 진짜로?
네.
홍수 때문에 빗물에 잠기니까 아예 철거를 해버렸어요?
네. 네, 네. 네, 모두 철거해버렸어요.
그러면 역이 폐쇄됐어요?
네.